제가 당부 드릴 게 있어요.
네.
네.
뭐요?
뭔가요?
오늘 저희 장모님의 대선배님이 지킬 박사님을 찾아오셨어요.
어. 음.
오,
어, 진짜?
네.
대선배님이 어떤 분이신데요?
오.
어, 국민 시어머니라 불리는
배우신가
네.
연기파 배우신데요.
네.
보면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어, 진짜?
네.
야, 시어머니라니까 벌써 약간 어려워지는데요. <laughs> 과연 어떤 분일지 모셔볼까요? 국민 시어머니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국민 시어머니! 아!
안녕하세요. 네. 저승 갔다가 살아 돌아온 아, 국민 시어머니라고 부르더라고요. 네. 탤런트 곽정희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는 사실 녹화장 들어오기 전에 대기실에서 먼저 뵀거든요. 근데 역시 우리
네.
<laughs>
시어머니답게 남편 안부를 먼저 물으시더라고요. <laughs> 정균 씨 잘 있냐고.
너무 잘해주셨더군요.
네.
음.
<laughs> 아, 너무 반가운데요.
네.
우리 항상 드라마에서 뵐 때는요, 약간 매서운 시어머님으로 나오셔서
음.
음.
약간 좀 긴장을 했었는데 목소리가 어쩜 이렇게
음.
아,
오.
부드러우세요.
그런가요?
네, 우아하시고.
맞아요.
<laughs>
<laughs>
어머, 나미 씨 반가워요. <laughs> 이렇게 하시는데 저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죠?
근데 사실
따뜻하죠? 네.
음.
저 알고 보면 너무너무 부드러운 아주머니예요.
와, 아니 사실 이렇게 부드러운 여, 여자신데
<laughs>
네.
네.
어쩌다가 저승길에서 돌아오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무슨 일이 있으셨던 겁니까?
어, 무서워요.
네.
음.
온몸이 좀 으슬으슬하고 꼭 감기 걸린 것 같이
어.
네네.
음,
오,
한 열흘 동안 밥이고 물이고 입에 안 들어가고 거의
음.
아이고.
죽기 직전까지 다다라갖고 응급실에 갔더니
엄마.
네.
급성신부전이라고 하더라고요.
급성 신부전?
급성 신부전이면 이거 신장이 아픈 거 맞죠?
어.
예, 맞아요.
오.
아이고야.
아니, 근데 어쩌다가 그렇게 신장이 갑자기 나빠지신 거예요?
제가 본래 그 당뇨가 있었어요.
아.
어, 그러고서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고혈압, 이천십칠 년도에 고지혈증까지 진단을 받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마 혈관이 너무 좀 안 좋아져서
네. 음.
오.
그랬다는 것 같아요. 음.
아유, 얼마나 힘드셨어요.
네.
오늘 잘 찾아오셨습니다.
네.
지금부터 어떻게 혈관 건강 관리를 해야 되는지 음. 지킬 박사님 모시고 확실하게 배워보겠습니다.
네.
지킬 박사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녹슨 혈관을 생명의 길로 만들어 드립니다. 혈관외과 전문의 김장용입니다.
네.
네.
<laughs>
반갑습니다.
터지기 시작하면 막을 수 없는 연쇄 폭탄, 혈관 질환. 아, 박사님, 우리 곽정희님의 전신 혈관을 좀 꼼꼼히 검사를 하신 거죠?
네, 경동맥, 복부, 팔다리가 저리다고 하셔서 혈관까지, 말초동맥까지 꼼꼼하게 검사를 했습니다.
어.
검사하러 가셨구나.
아유, 병원은 늘 무서워요, 그죠?
제가 네, 무서운데 운이 좋게도 또 박사님을 만나서 그날 아주 꼼꼼히 제가 이렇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체열 검사도
진료를. 네.
음.
음.
하시고 경동맥 검사.
네.
음. 아, 엄청 떨리셨을 것 같아.
오.
말도 못해.
어, 그쵸.
아유, 검사 결과가 잘 나와야 될 텐데.
음, 음. 네.
그러니까.
아니 박사님, 정말 여러 가지 검사 이렇게 많이 하셨는데 검사 결과가 어떤가요?
음.
네, 가장 심각한 거는 이제 신장 어, 상태였는데요. 현재 곽정희님의 신장 기능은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만 남아 있습니다.
어.
자, 그러면 사십오 퍼센트만 지금 남아있다면 그럼 절반 이상이 그러면 지금 죽었다는 소린가요? 한 오십오 퍼센트가?
아, 그렇습니다. 그 지에프알이라고 하는데요. 일 분에 걸러주는 혈액의 양을 신장 기능으로 알아보는, 어, 지표인데요. 보통 구십에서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를 걸러줘야 이제 신장 기능에 음. 이제 미세 혈관이 잘 작동하고 있, 있다고 하는데 음. 지금은 사십오 밀리리터 정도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오.
지킬 박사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그 혈관이 나빠지면은 그 신장이 빨리 나빠질 수도 있나 봐요.
우리 몸에서 가장 가는 혈관이 모세혈관입니다.
네.
바로 신장에서 소변을 만드는 조직이 사구체인데 모세혈관으로 이-, 이루어져 있어요. 음. 신장이 나빠져서 투석을 하거나 이식을 하는 환자들이 혈압과 당뇨병을, 아, 가지고 있는 분들입니다.
음.
음. 그러면 지킬 박사님, 손상된 신장은 복구가 안 되는 거예요?
네, 안타깝게도 손상된 신장은 이제 회복할 수는 없고요.
네.
남은 사십오 퍼센트의 기능을 최대한으로 유지하도록 잘 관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네?
곽정희님은 제가 만났을 때 신장만 크게 걱정하고 계시던데 사실은 혈관 질환도 같이 신경 써야 됩니다.
음.
혈관 질환도요?
혈관 질환까지 신경을?
초음파를 사용해서 보니까 경동맥에 동맥경화증이 발견되었습니다.
어머, 말도 안 돼.
경동맥 동맥경화증.
어머,
그뿐 아니고 배꼽 근처에도 이제 복부, 어, 대동맥이 있거든요. 근데 그 대동맥에도 동맥경화증이 조금 보였어요.
어머.
복부대동맥까지?
특히 고지혈증, 당뇨병은 어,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고 고혈압은 혈관 압력을 높여서 동맥에 만성적인 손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 안에 염증이 일어나서 좁게 되어서 죽상동맥경화증을 일으킵니다. 심근경색증, 협심증 같은 관상동맥질환, 뇌졸중, 대동맥질환, 말초동맥질환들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혈관들은 따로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지만 다 이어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느 한 곳에 문제가 생기면 다른 곳에 문제가 생기는 전신 질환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렇겠네요.
어, 죽상동맥경화증이 어, 초기가 되면 이제 혈관 내막에 콜레스테롤, 이제 지방 이런 것들이 쌓이게 되고요. 이제 혈관들이 약간 어, 두꺼워지게 되죠. 그래도 이제 이런 것들은 어, 증상을 일으키지는 않고 그냥 병의 질환으로 진행하는 것으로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제 이렇게 쌓이게 되면 더 진행을 해서 혈관이 막힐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엄청 높았거든요. 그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혈관에 안 좋은 건가요?
음.
네, 이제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제 높아지게 되면 어, 콜레스테롤 그 자체가 염증 세포랑 합쳐지게 돼서 혈관 안에서, 혈관의 중막이라고 하는 안에서 어, 거기서 염증을 일으키게 돼서 혈관벽을 두껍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혈관이 두꺼워지기 시작해서 이제 중기가 되면 이제 플라크라는 딱딱한 물질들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빨대로 끈적이는 음료수를 이렇게 마시게 되면 그 안에 이제 찌꺼기들이 남잖아요.
네.
어, 그것처럼 플라크는 혈관 내벽을 감싸게 돼서 혈관 폭도 이렇게 좁아지게 하는데 직경이 오십 퍼센트 좁아질 때까지는 혈류의 영향이 거의 없고요.
음. 음.
음.
음.
더 진행이 돼서 이제 칠십오 퍼센트 이상 좁아지게 되면 어, 증상이 어, 생기게 되고 더 좁아지게 되면 이제 혈관이 어, 혈전이 생기면서 막히게 됩니다.
오.
음.
동맥경화 진행하게 되면서 그 안에 피가 잘 안 돌게 되고 거기서 궤양이 생겨서 썩게 돼요. 혈관 안에서.
오.
그러면 이제 거기에 구멍이 뚫리면서 그 안에 있는 콜레스테롤이 어, 나올 수 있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뇌졸중 같은 증상들이 생길 수
와,
우와.
있고요.
위험하구나.
이제 합병증이 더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행을 하다가 그 안에 있는 덩어리들이 튀어나와서 어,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꽉 막히게 되겠죠.
음.
그래서 당장 이제 불편함이 없다고 하시, 하시더라도 방심하지 마시고 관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음.
아.
이게 뭐예요? 시술하는 것 같은데요.
여기 그 사타구니에 있는 대퇴동맥이라는 거를 어, 보여주는 건데 여기가 막혀서 저희가 수술로 제거했어요.
음.
저 안에 어, 콜레스테롤 찌꺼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어, 저 노란 게 있네.
죽상 동맥경화증이 심해서 플라크가 형성이 되고 그 안에서 플라크가 터져가지고 어, 콜레스테롤 찌꺼기들이 지금 보이는 겁니다.
어.
어우, 꽉 차 있어요.
야, 그 삼겹살 먹고 나서 설거지할 때 프라이팬에 저거 저런 것처럼 보이는.
어머. 기름.
그거랑 비슷하다고
와.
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음.
쉽게 말하면 콜레스테롤 찌꺼기들이 저렇게 보여요. 그래서
어.
아.
어, 저 피를 좀 닦아내서 보면 더 노랗게 보입니다.
와.
세상에,
그렇구나.
완전 노란, 어.
덩어리 꽤 크네요.
그리고 저 안에 하얗게 보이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거는 석회화, 계란 껍질 같은 석회화들이 같이 섞여 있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와.
아.
와, 이게 혈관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무서운데요?
진짜
네.
혈관이 넓지도 않은데 저런 게 들어있으면 진짜 얼마나 위험해요.
무섭다.
플라크가 꽉 차 있으니까 혈류가 어, 통하지 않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 부위가 더 썩어서 더 심하게 될 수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수술을 통해서 이 플라크를 빼내는 건데,
아.
네.
그럼 이 빼내는데 수술이 얼마나 걸리나요?
손으로 다 이렇게 긁어내서 하는데요. 보통 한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그 심한 정도에 따라 시간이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와.
아, 그럼 선생님, 그럼 고지혈증 진단을 받은 그 사람들은 혈관 속에 저렇게 콜레스테롤이 이렇게 쌓인 게 맞나요?
음.
네, 콜레스테롤들이 염증 세포에 포획이 돼서 저쪽에서 염증을 일으키게 되니까 저거는 콜레스테롤 덩어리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음. 음.
음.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는데요.
네.
좋은 콜레스테롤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라 그래서 높을수록 좋아요.
음.
네.
근데 이제 나쁜 콜레스테롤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이라고 해서 높을수록 이제 혈관 질환이 아, 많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 보통 이제 심혈관 질환이 있으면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 백 미만으로 이하로 어, 낮추라고 하고요.
맞아. 음. 음.
심근경색증과 직접적인 합병증이 있는 질환이 있으면 칠십 미만으로 낮추라고 또 요새 굉장히 가이드라인이 강화되고 있고요.
음.
네.
어, 아주 작년 얘기인데 이제 오십까지 낮추라는 그런 보고도 있어서 어, 굉장히 타이트하게 컨트롤하려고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아. 관리를 잘해야 되겠구나.
야.
음음.